평생을 가족 먼저 챙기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을 우리 어르신들, 오늘 하루는 편안히 보내셨는지요? 어르신들의 귀한 건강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만한 아주 살가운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까 합니다. 부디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아마 그러실 겁니다. 좋은 건 늘 자식들 입에 먼저 넣어주시고, 어디가 좀 아프셔도 나는 괜찮다 하시면서 한평생을 헌신하셨으니까요. 그런 어르신들의 지친 몸과 마음에 제가 오늘 작은 위로와 힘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. 잠시만 귀를 기울여 주세요.
아이고, 뭐 비싼 약이나 이름도 어려운 건강식품 그런 이야기 하려는 게 아닙니다. 아주 가까운 곳에 있어요. 우리 어머님, 아버님들 부엌에서 늘 마주하는 아주 친숙한 식재료 속에 어르신들의 기운을 북돋아줄 보물이 숨어 있거든요.
그게 뭐냐면요. 바로 팽이버섯입니다. 맞아요. 고기 구울 때 엿대 같이 굽고 찌개에 조금씩 넣던 바로 그 소박한 버섯 말입니다. 이 작고 가느다란 팽이버섯이 실은 우리 몸을 위한 아주 훌륭한 보약이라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? 지금부터 이 팽이버섯이 가진 놀라운 힘을 제가 하나씩 차근차근 아주 알기 쉽게 풀어드릴게요.
어르신들 혹시 속이 좀 더부룩하고 화장실 가는 일이 예전처럼 시원하지 않아서 답답하실 때 종종 있으시죠? 이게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생기는 고민이긴 한데요. 해결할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이 팽이버섯이 어르신들의 속을 아주 편안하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.
그 비결은 바로 식이섬유라는 성분 덕분인데요. 우리가 보통 변비에 좋다고 하면 양배추를 많이 떠올리시잖아요. 그런데 이 팽이버섯에는요, 그 양배추보다도 식이섬유가 훨씬, 아주 훨씬 더 많이 들어 있습니다.
놀라지 마세요. 자그마치 2배가 넘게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풍부한 식이섬유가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아주 기특한 일을 해내거든요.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워요. 우리 장 속을 부드럽게 싹싹 쓸어주는 천연 빗자루 같다고요. 묵은 찌꺼기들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요. 또 혈관에 쌓일 수 있는 나쁜 기름기까지 착 달라붙어서 몸 밖으로 같이 데리고 나갑니다. 이렇게 속이 깨끗하고 편안해지면 하루를 보내는 기분부터가 다르시겠죠?
자, 이제 답답했던 속이 편안해졌으니까요. 이번엔 우리 어르신들께서 많이 걱정하시는 기억력에 좋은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. 아이고, 내가 지금 뭘 하려고 했더라? 하고 깜빡깜빡 할 때마다 마음이 덜컥 내려앉으실 때가 있으시죠. 너무 속상해하지 마십시오. 우리 뇌에 좋은 영양을 듬뿍 채워줄 방법이 있습니다.
팽이버섯을 두부랑 같이 드시면 그 효과가 아주 좋아집니다. 이 둘이 딱 만나면요. 우리 뇌세포들 사이를 오가면서 정보를 전달하는 심부름꾼들이 더 힘을 내서 쌩쌩 일할 수 있게 도와준대요.
이 심부름꾼들이 활발하게 움직여야 기억도 생생해지고 머리도 맑아지는 것이지.
만드는 법도 어렵지 않습니다. 팽이버섯하고 두부를 곱게 다져서요, 계란물하고 섞어서 전으로 부쳐 드셔보세요. 씹기에도 부드럽고 맛도 고소해서 입맛이 없으실 때 영양만점 한 끼 식사로도 정말 좋습니다. 맛있게 드시면서 뇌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 이거야말로 일석이조 아니겠습니까?
자, 마지막으로요. 어르신들의 온몸에 활력을 불어넣고 혈관을 튼튼하게 지키는 방법입니다. 잘 챙겨 먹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기운이 없지? 하고 느끼실 때가 있다면요. 우리 몸의 에너지를 만드는 아주 중요한 비타민이 부족해서일 수 있습니다.
팽이버섯에는요, 바로 그 기운을 솟게 하는 비타민 B1이라는 게 듬뿍 들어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 양파를 더하면 그 효과가 2배, 3배가 됩니다. 왜냐하면 양파의 성분이 팽이버섯의 좋은 비타민이 우리 몸 밖으로 쉽게 빠져나가지 않도록 꽉 붙잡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. 참 똑똑한 궁합이죠?
이 둘의 만남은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. 몸속의 짠 기운을 밖으로 내보내고 피를 맑게 해주니까 혈압 걱정에 있으신 우리 어르신들께는 이보다 더 좋은 음식이 없습니다. 팽이버섯하고 양파를 같이 볶아서 따뜻한 밥 위에 올려 덮밥으로 드시면 든든하고 맛있는 보양식이 따로 없지요.
자, 이렇게 몸에 이로운 팽이버섯이지만 더 건강하고 안전하게 드시기 위해서 저와 딱 두 가지만 약속해 주셨으면 합니다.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한 거니까요. 꼭 기억해 주세요. 첫째, 아무리 좋다고 해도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지는 마세요. 식이섬유가 워낙 많아서 위가 약한 분들은 속이 좀 불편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조금씩 드셔보시고 괜찮으시면 그때 양을 늘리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둘째, 혹시라도 신장이 좀 안 좋으신 어르신께서는 드시기 전에 꼭 담당 의사 선생님과 먼저 상의하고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.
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 이야기가 어르신들의 일상에 작은 활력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과 마음의 평안이 가장 소중한 보물입니다.
혹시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고 앞으로도 이런 건강 정보가 궁금하시다면요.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살짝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어르신들의 따뜻한 격려가 있어야 저희가 더욱 유익한 이야기를 준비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되거든요.
부디 늘 건강하시고 걱정 없이 평안한 하루하루 보내시기를 마음 다해서 기원합니다. 저는 또 어르신들께 도움이 될 만한 알찬 소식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